바다가 육지라면 가수 조미미 간암 투병 중 끝내 향년 65세 사실. 내가 정말 사랑했다남진 오열 실신까지 주현미 눈물 흘렸다. 가수 조미미 그녀는 한국 대중가요 역사에 깊은 흔적을 남긴 인물이었습니다. 바다가 육지라면을 부르며 도서 지역 주민들의 애환과 바다를 향한 그리움을 대중에게 전했던 그녀는 특별한 목소리와 감성으로 사랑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갑작스런 간암 말기 진단을 받고 투병 끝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조미미의 죽음은 많은 이들을 슬프게 했지만 그녀의 음악과 삶은 여전히 빛나고 있습니다. 그녀를 기억하며 그녀가 남긴 위로와 희망의 노래들을 가슴에 담아봅니다. 부디 그녀가 편히 쉬길 바랍니다. 가수 조미미는 그녀의 음악으로 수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건넨 한국 대중가요의 상징적 인물이었습니다. 바다가 육지라면으로 섬 주민들의 애환을 노래하며 대중의 마음을 울렸던 그녀. 그러나 갑작스러운 간암 말기 판정 이후 투병